하요하요.
예, 운행 안 해요.
안녕하세요. 영업 안 한다고요?
예.
<laughs> 저거 승차업으로 끌고 가야 되나?
오, 됐다. 영업해요.
아, 영업해요? 아, 시동 거는 법 모르셨구나. <laughs>
어디 가세요?
경찰서 갑니다. 경찰서요.
경찰서?
네.
경찰이세요?
네, 맞아요.
아니, 경찰이야?
네네.
나 경찰 안 태워. 내려.
<laughs>
경찰 안 태워. 내려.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내가 경찰한테 택시를 뺏겼어.
아, 진짜요?
경찰 미워. 경찰 안 태워. 저리 가. 저희 포링 씨 택시 타시겠어? <laughs>
안녕하세요.
직업이 뭐죠?
EMS 부탁드립니다. 의사입니다.
알겠습니다. 갑시다. 아, 내가 사연이 있어요.
아, 어떤 사연이죠?
에이, 또 이제 또 어떤 한 경찰이 말이야.
아, 혹시 이름 기억하시나요?
이름은 기억은 안 나는데 딱 아주 이 경찰 고소를 한번 해야겠어. 경찰 양반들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말이야. 삶을 그렇게 살면 안 되지.
맞아, 경찰 대학생이라 그랬어 나한테. 경찰서 오늘 첫 출근한다고.
아, 첫 출근하는데 택시를 훔쳐?
그러면서 내가 눈앞에서 마주쳤거든, 경찰서 앞에서. 근데 내 차를 타고 그냥 홀라당 도망가더라.
네. <laughs>
아이고, 나는 그냥 팍팍 억울해버려 그냥.
억울하실만하네.
이따가 경찰 양반들 내가 여기 집 앞에서 이거 다 뒤집어 엎을 거니까 각오하라 그래.
옆집이긴 한데 알겠습니다.
이 경찰 이거 그냥 민중의 지팡이가 말이야. 민중을 지키는 게 아니라 민중을 괴롭혀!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 양반들 말이야 그냥. 뭐 저기 운전은 뭐 그냥 <laughs>
<laughs> 문짝이 한쪽 없어 보이는데?
술을 먹었나 보네. 경찰 양반 나중에 경찰 되면 저런 사람들을 잡아야 돼요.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야, 학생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 원래 따블 받는데 정상 요금만 받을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따블은 불법
아헤! 뭔 소리야.
아, 아닌가요?
요즘 같은 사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게 또 있나.
<laughs>
경찰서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 돈 내고 가야지.
아, 돈 어떻게 내나요? 아, 결제하기.
됐나요?
어? 현금이 부족.
아.
아이고, 이 경찰 양반들.
아, 됐어요. 다시 부탁드릴게요. 다시. 됐습니다.
아, 예, 조심히 들어가시고.
<laughs> 네.
예.
안녕히 계세요.
경찰 돼가지고 나중에 막 택시기사 차 뺏고 그러면 안 돼요.
네, 차 안 뺏고 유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시고.
수고하세요.
요즘 경찰 양반들이.
지금.
안 됩니다.
뭐야?
하셨습니까?
시민분 여기 어떤 일이시죠?
안녕하세요. 첫 출근입니다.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택시 잡느라고.
아, 예.
아, 진짜 안 풀리는.
네네.
우선
아, 지금
해보겠습니다, 제가.
F2를 누르면은 이제 초대가 올 거예요.
신분증 요청이 아니라.
네.
이걸 받으시고요.
빙하유 동료 이거 저는 책임지고 풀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게 안 풀리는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받았습니다.
하나님 이거 풀어주세요. 저 어깨
받았습니다.
뭐야? 임도 묶였어요?
네, 받았습니다. 청장님 받았습니다.
프라정.
나 어깨 아파.
아, 열쇠가 따로 있구나. 잠시만요. 제가 이제 풀어드릴게요, 다들.
네. 열쇠는 어디서
아, 잠깐만.
지금 몇 명째 수갑 채우는 겁니까?
마지막으로 한 명 더.
이게 무슨 이러고 경찰을 어떻게 합니까?
저도 좀 풀어주시겠습니까?
드디어 풀렸습니다. 뭐야 왜 또 묶어? 왜 풀었는데 또 묶어?
즐기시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아닙니다. 네, 기다리시면은 가이드분 오실 겁니다, 이제.
핸드폰.
예.
네.
그 전에 팀 먼저 나눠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다시 모이세요.
네.
네.
김실패, 짜누, 하덕배, 우측.
오케이, 세 명 팀.
오케이, 저희 셋이 팀.
좋아요.
강력 범죄 소탕하겠습니다.
네. 뒤 도세요, 뒤 도세요, 세 분.
아.
네, 저 뒤로.
인기 투표인가요? 아, 나 이거 PTSD
안 돼.
인원수는 알아서 맞춰가지고 늦으면은 알아서 다른 사람 쪽으로 가세요.
오는데.
자, 서보세요.
청장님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청장님 이거 상처받을 것 같습니다. 매력 어필 시간 없습니까?
매력 어필?
장기자랑이냐고.
근데 여러분들 3인 1조
반갑습니다.
3인 1조?
3인 1조.
근데 여기 4명 아닙니까?
3인 1조를 어떻게 합니까?
한 명의 팀장을 더 만들겠습니다.
예.
저
많이 고르기 어렵습니까?
유우양 교육생 따로 떨어지세요.
오.
오. 그리고
오.
네.
심각하네 이거. 잠시만요. 아, 유우양 교육생.
네.
노다비 교육생 책임질 수 있습니까?
네.
책임져도.
노다비 유우양 쪽으로 붙습니다.
좋습니다.
아, 가이드님.
네.
여기 있네.
왔어요. 이 친구 왔으니까
채로키 씨가 여기 팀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냥 개처럼 부리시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전당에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혹시 채로키 그 가이드님이 경찰 벌금이랑 수감에 대해서 설명 좀 해줄 수 있나요?
아, 그럼 가능하죠. 자, 여러분들 차를 훔치면 범죄예요, 안 범죄예요?
범죄예요.
범죄죠.
네.
자, 그럼 물건을 훔치면 범죄예요, 안 범죄예요?
범죄예요.
그렇죠. 야, 무슨 죄다 병아리들 가르치는 것 같네. 자, 어느 정도 유도리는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이 사람이 정말 생활고에 시달려서 저 시기를 했다.
네네.
그러면 그거에 맞게끔 하고 정확한 가이드는 오늘 내일 우리들 겪어보면서 다시 재공지를 해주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 왜 차가 전복돼 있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거 아까 통화했던 사람과 다시 통화할 수 있는 방법 있나요?
저런 2차 범죄로 이해해줄 수 있어. 우리 저 차량을 조사해보자.
알겠습니다. 이 차인가? 이분이 아닙니까?
차 뭐 어쩌라고요? 빼요.
지금 경찰한테 말 그렇게 막 하시면 안 됩니다.
저기요 경찰 아저씨 죄송한데 좀 나와주실래요? 저 가야 되는데.
아니 죄송합니다. 먼저 빼주십시오.
고생 많은 이제 노고와 고생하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나와주실래요? 저 지금 손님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팀장님, 이거 경찰에 대한 이거 권위가 이게 맞습니까?
그래도 나는 경찰이다 하면서 본인들이 위신을 살릴 생각을 해야지. 굽신굽신 말이요. 그렇게 하면 돼?
여긴 것 같습니다. 여긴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하나 차를 훔칠 생각을 벌써 하고 있어.
경찰입니다.
손들어.
네, 하나, 둘, 셋, 하나.
나 방금 범죄 현장을 같은데.
하나, 둘, 셋, 둘.
로마오 씨 L 한 번만 눌러보실래요?
L이요.
여기 제보 받고 왔습니다. 신고하신 분.
자, 유우양 순경.
경찰 신고하신 분 없으십니까?
신고자를 찾아.
아까 전화해서 화내신 신고자분 찾습니다. 아니, 신고하신 분들 어디 여기는 왜 다들 노동만 하고 있으십니까?
교도소 있거든요. 정신병원 위쪽에.
자, 유우양 순경.
네.
완전 망했구만.
유우양
여기서 신고자를 찾았나?
신고자 못 찾았습니다. 다들 광산 캐느라고 바쁩니다.
혹시 신고자분 성함 물어보셨습니까?
안 물어봤습니다.
조장님.
네. 처음 받아봐서 죄송합니다. 전화를. 잠깐만, 지금 경찰을
지금 경찰한테 곡괭이 드신 겁니까?
이거 마이크 어떻게 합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경찰
조심하십시오. 예.
네.
아니, 왜 선량한 시민한테 총을 막 들이대시죠?
아닙니다.
지금 도끼로 저희 직원한테 도끼질을 했습니다.
네. 과잉 그건데요?
과잉 진압이 아니라 곡괭이라는 흉기로 저희를 내려치려고 했습니다.
여기 광산인데 당연히 곡괭이를 들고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저희를 치를 걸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약간 이런 무빙을 쳤습니다.
총과 곡괭이는 다릅니다만.
지금 저희의 공권력에 지금 대항하시는 겁니까?
네, 대항하는 겁니다만.
대항하는 겁니다만.
어?
야, 너 우리 원장님 때렸냐? 너 우리 원장님 때렸냐?
것처럼
잠깐만.
우리 원장님 때렸냐?
이러시면 체포합니다.
저희 원장님
체포합니다.
부르시.
원장님 때렸어 지금?
부르시.
사과해. 사과해 지금. 우리 원장님은 때렸어 지금?
빵빵.
우와. 우리 원장님 너무 잘 싸우시네.
아니, 저기 그만두십시오.
왜? 아니, 원장님 여기서.
아니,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뭔가 느낌이.
오케이, 우리 그거부터 한번 해결을 해야 되겠구만.
예, 알겠습니다.
아, 일단은 노다비 순경, 유우양 조장.
네.
내가 두 사람에게 특무를 주고 나는 저기 높은 사람들하고 미팅을 좀 다녀오겠어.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내가 다시 돌아오는 순간까지 말이야.
네.
세 건을 해결하는 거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지, 제대로 보고하도록. 어?
알겠습니다.
이거 영상이
아, 자해 공갈에 지금 삥까지 뜯으신 겁니까?
아, 맞습니다. 저 지금 자해공갈.
전 자해공갈 저는 뺑소니를 당했어요.
자, 그러면은 선량한 시민님 혹시 증거 있습니까? 증거?
아, 네, 지금 저 완전 저 CCTV 지금, 야, 이 택시에 CCTV가 있는데 이게 무슨 증거가? 이게 증거지 뭐가 증거겠습니까?
CCTV로 확인하셨다고 합니다. 혹시?
네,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건가? 부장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단 그러면 제가
경찰청장님 좀 모셔주시죠. 저희 폐급 경찰 좀 신고하게.
아니, 잠시만 기다려보십시오.
저희 폐급 경찰 좀 시발 신고하게.
수사 중입니다. 방해하지 말아주십시오.
저한테 막
하루 종일 했네.
아유, 이거 자, 다시 풀어드리겠습니다. 이게 마이크가 안 되는 버그가 있기 때문에.
어휴. 풀었다.
자, 들리십니까?
뭐라고요?
이게 수감을 채우면 마이크가 안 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근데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난동을 피우시면
노숙경 괜찮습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돼요.
자, 제 말씀 좀 들어보십시오. 흥분하지 마시고요.
예.
제가 옆에 같이 서 있는데 노다비 순경을 향해서 곡괭이를 들고 휘두르는 걸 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역상실에 걸리셨을 것 같은데 이거.
곡괭이로 돌을 때린 게 아니라 노다비 순경을 때리길래 뭐라고 한 겁니다.
그 약간 저희 병원 직원한테 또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조금
예.
지인이라서.
보지 못해가지고.
아니 근데 경찰이 법을
예.
<laughs> 이것도 뭡니까?
이게 맞습니까? 이게 병원입니까?
노숙경 그만하고.
아니 제가 조금의 훈수를 넣어도 되겠습니까?
예.
그 노다비 경찰님은 좀 주먹질 좀 연습하셔야겠습니다. 이거 테이저건 누르셔도 그냥 맞아 죽으시게 생겼는데 이거 좀 싸움 연습 좀 어디 가서 좀 하세요.
당신이 예외인 겁니다, 정강자 시민님.
다비님 결국에는 병원하고 경찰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되죠, 그죠?
예.
네, 없던 일로 합시다. 사이좋게 지내요.
병원 가를 때 미쳤습니다. 저기 갱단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청장님도 옆에 없는데 지들끼리 뭉쳐서
그러니까 말이에요. 노다비 순경 막 때리고 다골 치고 정말 억울했습니다.
우리 사람이나 정말 억울합니다.
저를 도와주신 후원자님들 감사해요. 초코우유, 알파카로, 그리고 커피우유님들. 이상 감사드립니다.